이 여성은 눈이 보이지않습니다 다섯 살 때, 사고를 당했기 때문이죠. 그녀는 음악가로 활동하고 있었고 결국, 시력 회복을 위해 안구이식을 받게 됩니다. 그녀에 다가온 병동의 소녀 와. 엘리샤. I'm Alicia. I'm Sydney. w e golf ball things out my head. Good. I'll come back. Can you? You can take a look at me. Okay. 드디어 붕대를 풀기 시작하는데 희미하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Yeah, it's perfectly normal. Very good. 하지만 이상한 형체가 그녀의 시야에 잡힌 것 같은데요. 옆 침대 할머니의 대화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 누군가를 따라서 밖으로 나가고 있었죠. 그녀의 눈에는 뭔가 예사롭지 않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눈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기증자에 대해 물어보지만 의사는 알려줄 수 없었죠. 그녀는 안구를 이식받은 이후로 악몽과 환상에 시달려야 했는데요. 시드니는 폴 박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무언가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토로하기 위해서였죠. 박사는 눈이 갑자기 보이게 되면 많은 혼란이 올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말을 믿은 그녀는 음악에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곳에는 한 소년이 있었죠. 신 그리고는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음악에 집중할 수가 없었죠. 계속해서 이상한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보지 못하는 것 같군요. 그날 밤 악몽을 한번더 꾸게 되고, 계속해서 나타나는 환각들. 폴 박사를 찾아가 이러한 현상에 대해 설명하게 되지만 그는 그녀의 말을 무시하며 심리적 불안 상태로 판단해 버리죠. 시드니는 처음으로 티비를 보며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때 또 환각이 나타났죠. 이마저도 꿈이었고 이 정도 되면 그녀의 안구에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번엔 길을 건너다 어떤 여자와 마주치게 되는데 그녀는 이미 죽은 상태였죠. 미국식 저승사자가 그녀를 데려갑니다. 놀란 그녀는 한 중식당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Dr. Paul f a u l k n e r To me. <laughs> 그녀는 식당에서 또 환각을 보고 맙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식당은 산산조각이 나있었고 <laughs> 알고보니 이 식당은 이미 몇주 전에 불이 나서 다섯 명이 죽은 식당이었습니다. 그녀는 패닉상태에 빠졌죠. <laughs> 폴박스에게 있었던 일을 두서없이 설명하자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눈치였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녀는 성적표 소년을 또한번 만나게 되는데요. 그녀는 그 사건 이후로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콜 박사는 미안했는지 그녀에게 찾아와 도움을 주려 하는데요. 다음날 엘리자 의 사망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mm -hmm. 가기 전 사진 한 장을 남겼습니다. You, 그녀의 눈에는 다른 사람이 보였죠. 시드니는 하나의 번뜩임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세포 기억이라는 것이었죠. 기증자의 세포 조직에 담긴 정보들이 수혜자에게 전달되는 특이 현상인데요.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폴 박사를 찾아갑니다. 그녀는 세포 조직에 대한 확신을 가졌고 기증자에 대해 물어보게 되죠. I need to find out who the donor w a 그녀가 가진 안구의 기증자는 누구일까요? 그녀는 기증자가 자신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음을 깨닫게 되죠. Wants, 다음 날 아침 폴 박사가 찾아와 그녀의 기증자 정보를 넘기게 되죠. 콜 박사는 이제서야 그녀의 말을 믿어주는 것 같습니다. 마을의 한 아이는 자신의 형은 불타 죽었으며 이 마을에는 마녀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기증자의 어머니와 만나게 되는데요. 어머니는 시드니의 눈을 보고 한 번에 알아차리게 되죠. You have 어머니는 모든 것을 설명해주게 됩니다. 기증자 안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안나가 어릴 적 누군가의 집 앞에서 울기만 하면 그 집에서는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녀가 죽게 만든 것이 아니라 단지 죽음을 볼 뿐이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녀를 마녀 취급했던 것이었습니다. 루하. 안나의 메시지를 받게 되는데요 안나는 공장이 폭발할 것을 예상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믿지 않았죠 그후 공장은 폭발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마녀 취급하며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목을 달아 자해를 했던 것이었죠. 지하실에서 시드니는 안나의 영혼과 마주치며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게 되죠. 돌아오는 길에 미국 쪽의 차량 추격 때문에 길이 통제되어 있었고. 이때 그녀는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Oh, the Excuse me. Excuse me, 안나가 꿈에서 보여줬던 106이라는 숫자. 그녀와 폴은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목소리> 결국 많은 사람들을 구해내게 되죠. 하지만 이때 시드니는 다시 한번 시력을 잃게 됩니다. <목소리> 안나는 사람들을 구하고자 했음에도 마녀로 낙인되어 죽음에까지 이르게 됐고, 안구를 기증함으로써 자신이 못다한 일을 이어가려고 했었던 것은 아닐까요? 제시카 알바 주연의 DI였습니다. 감사합니다.